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어, 담쟁이 어, 덩굴일까요? 예. 어, 정재환의 한글 상식, 어, 뒤로 보이는 어, 이 어, 풀잎, 나뭇잎. 예. 아, 제가 이런 거에 좀 약한데, 예. 아무튼 어, 이런 것을 보고 이제 뭐 어, 덩굴이다 또는 덩쿨이다, 뭐 넝쿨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요 중에 하나는 어, 어, 틀린 거라고 합니다. <laughs> 예, 어떤 건지 한번 확인을 해 보죠. 네, 중앙일보고요. 우리말 바루기입니다. 덩쿨째 굴러 들어온 호박은 없다. 예, 요게 정답이겠죠. 예, 덩쿨. 예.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우연히 횡재를 하거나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호박이 덩쿨째 굴러 들어왔다고 표현하곤 한다. 먹을 게 귀하던 조상들에게 열매, 잎, 어린 순까지 모두 먹을 수 있는 호박을 얻는 건 큰 행운이나 마찬가지였기에 이러한 속담이 생겨난 듯하다. 예, 참 그 옛날에는 가난했어요. 예, 먹을 게 없었습니다. 어, 길게 뻗어나가면서 다른 물건을 감기도 하고 땅바닥에 퍼지기도 하는 식물의 줄기를 가리켜 이처럼 덩쿨이라 부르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덩쿨은 사전에 올라있지 않은 표현으로 포도 덩굴, 딸기 덩굴 등과 같이 덩굴이라고 쓰는 것이 바르다. <laughs> 아, 이상하게 덩쿨이 더 익숙한데 덩굴이 맞답니다. 예. 어, 표준 국어대사전을 찾아보면 덩굴의 복수 표준어로 넝쿨이 올라있다. 다시 말해 참외 덩굴, 넝쿨, 수박 덩굴, 넝쿨 등과 같이 덩굴과 넝쿨 둘 중 어떤 걸 써도 된다는 뜻이다. 그러나 덩굴의 덩과 넝쿨의 쿨이 합해진 <laughs> 덩쿨은 표준어가 아니다. 어, 발음이 비슷비슷해 헷갈리기 쉬우니 어, 주의해야 한다. 예. 어, 표준어 규정 어, 삼 장 오 절 이십육 항을 보면 덩굴과 넝쿨은 모두 널리 쓰이므로 둘 다 표준어로 삼는다고 돼 있다. 또한 덩굴의 의미로 덩쿨을 쓰는 경우도 있으나 어, 덩굴을 표준어로 삼고 덩쿨은 버린다고 규정돼 있다. 예.
아, 이게 그러니까 그 당시 상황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덩굴과 넝쿨이 좀 널리 쓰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더러 덩쿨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덩굴이 더 널리 쓰였기 때문에 어, 요거 하나를 그냥 어, 표준으로 잡고, 예, 아울러 어, 넝쿨까지, 어, 그리고 이제 덩쿨을 버렸다. 예. 근데 이 버림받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덩쿨 덩쿨 해가지고 어, 현실적으로 어, 덩쿨이 더 익숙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자, 어, 아무튼 그 어, 덩굴, 에, 그리고 넝쿨, 이렇게 기억하시고, 어, 덩쿨까지 표준어로 해주면 어, 좋지만 <laughs> 또 너무 많아지면 또 헷갈리는 단점도 있으니, 예, 에, 일단 현재로서는 그냥 덩굴, 넝쿨, 이렇게 기억하고 어, 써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평소에 발음할 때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쿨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덩굴. 아, 넝쿨은 또 쿨이 들어가지. 예. 자, 아무튼, <laughs> 아, 헷갈려. 예, 어, 덩굴, 넝쿨. 예. 정재환의 한글상식, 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